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미디안과 아말렉의 압제하에서 7년이나 노략과 수탈을 당하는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다. 이때 이스라엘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침략자들의 손에서 구원할 용사를 택하셨는데 그가 곧 사사 기드온이었다. 그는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었고 그의 아버지 집에 있는 우상, 즉 바알을 무너뜨림으로 사역을 시작하게 된다. 그 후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 그리고 동방 사람들의 연합군이 요단을 건너 쳐들어오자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확인한 후 하나님의 특별한 지시에 따라 32,000명의 군사 중 선발된 300명의 군사만을 거느리고 미디안의 대군과 대면하였다. 그리고 하나님만의 특별한 전술을 준비하게 된다.
여호와 기드온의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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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호와 기드온의 칼 승리하리라.
하나님께서 우리 구주께서 만군의 주께서 부르시네. 부르시네. 말씀하시네. 누구든지 두려운 자는 이 땅을 떠나라. 내가 너희에게 시험을 주리니 선택받지 못한 자들은 이 땅을 떠나라. 누구든지 두려운 자는 떠나라.
선택받지 못한 용사는 떠나라.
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믿으라. 누구든지 믿지 못한 자 떠나라.
칼과 창을 들고 눈에는 살기를 띠고 있는 대규모 연합군과 맞닥뜨린 300용사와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특별한 전술을 사용하게 되었다. 그들은 어두운 밤 적진에 이르러 복음의 나팔을 힘차게 불며 죄악의 빈 항아리를 깨어부수고 성령의 횃불을 높이 치켜들면서 외쳤습니다. 여호와 기드온의 칼, 여호와 기드온의 칼. 하나님의 전술은 단지 그것뿐이었습니다.
큰 소리로 외치라. 당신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주 백성인가?
당신은 주를 위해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됐나?
당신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주 백성인가? 당신은 주를 위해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됐는가? 용사여, 성도여, 마지막 이때에 하나님과 함께할 자 주를 의지하라. 복음의 나팔과 주의 성령으로 이름으로
승리하리.
성령으로 주와 함께 승리하리라. 주를 위해 나 따르리라.
아멘.